원래 공방이 초반에는 조정에서 좀 쓰이다가 아무래도 성질이 굳세다 보니까 세상일도 잘 못 나가고 그러더라고요. 어느 날인가 황제가 상궁을 시켜서 들여보내라 하더라고요. 그 공방을. 옆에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상가들 성질을 가져서 쓸모가 없다고 하더만 계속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올바른 그릇이 돼야 하니 버리지 말라고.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때부터 황제 마음에 든 거죠. 이제 이름도 세상에 나타나고 세금에 관한 일도 하고 팔짝 핀 거죠. 변통은 또 얼마나 잘하는데 저번에는 그 외국 손님을 접대하는 그런 벼슬을 하더만 자기 혼자서 권리를 도맡아 부리더라니깐요. 교만하고 분수에도 지나치고. 근데 웃긴 건 돈은 또 엄청 많이 들어와, 공방한테. 방한테 돈이 들어가니 창고는 비고 경제는 말도 아니고 임금이 이걸 보고 걱정하긴 하시던데 또 나중에는 뭐라더라? 부민우? 이걸 시켜서 다시 조정에 있게 하더라고요. 이뿐만인 줄 아세요? 비료하고 염치도 없고 무조건 돈, 돈, 돈. 그때 가서는 곡식을 아주 천하게 여기고 또 농민들을 농업을 하게 하지 않고 장사를 시키더라니까요. 나중에는 그 벼슬아치들이 방의 태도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요. 임금한테. 아, 근데 씨알도 안 먹히요. 또 방이 웃긴 게 하나 있는 게 귀한 사람은 진짜 잘 섬겨요. 재치 있게 완전. 그 사람들 집에 자주 드나들면서 권세도 부리고 벼슬도 팔고 승진하고 가르치는 게 모두 공방의 손아귀에 다 들어가 버리더라니까요.